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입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육 경주가 시작이 됩니다. 일 번 최재원, 이 번 김영민, 삼 번 김민천, 사 번 조승민, 오 번 반혜진, 육 번의 한종석 선수가 출전합니다. 미사리 경정장 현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 내리고 있는 미사리 경정장, 과연 이 비가 어떤 영향을 끼칠지. 일단은 소개 항주 타임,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사 번 조승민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그리고 평균 스타트 타임, 평균 스타트 타임은 이번에 김영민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, 또 재밌는 것은 기록면에서는 삼 번의 김민천 선수, 삼 번의 김민천 선수의 기록, 특히 승률 부분에서의 기록이 다른 선수들에 비해 높습니다. 사십이 퍼센트대, 사십이 퍼센트대 최근 육 회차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삼 번의 김민천 선수. 이 기록은 후반기 성적에서도 삼십육 퍼센트대 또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, 이십오 년 성적에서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삼 번의 김민천 선수가 되겠습니다. 기록면에서는 삼 번의 김민천 선수가 앞서고 있지만 이제 코스별로 살펴봤을 때는 일 번의 최재원 선수가 또 일 코스에서 좋은 모습을 꾸준히 보여왔습니다. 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육 경주 최재원, 김영민, 김민천, 조승민, 반혜진, 한종석 선수가 펼칩니다. 스타트 이 초 전입니다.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삼 번의 김민천, 삼 번의 김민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이제 일 턴 마크 돌 때, 아, 스타트가 빨랐던 삼 번의 김민천, 삼 번의 김민천 선수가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사고가 일어나면서 다섯 명의 선수, 다섯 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쳐갑니다. 사 번의 조승민 선수가 앞서가고 뒤쪽에 네 명의 선수가 따라가고 있는 상황. 이제 이 턴 마크 돌 때 오 번의 반혜진이 앞으로 나갑니다. 사 번을 넘어서 이제 오 번의 반혜진이 앞으로 나왔고 오 번, 사 번, 일 번 그리고 뒤쪽에 육 번과 이 번 순입니다. 자, 사고 부근, 사고 부근입니다. 일 턴 마크 쪽에서 김민천 선수, 삼 번의 김민천 선수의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천천히 경주를 펼쳐갑니다. 오 번의 반혜진, 오 번의 반혜진 선수가 선두인 채 사고 지점을 천천히 천천히 돌고 있고 그 뒤쪽으로 나머지 선수들도 천천히 경주를 펼쳐갑니다.
현재 삼 번의 김민천, 삼 번의 김민천 선수가 사고로 인해서 조금 속도 천천히 경주를 펼쳐갑니다. 오 번 그리고 뒤쪽으로 사 번, 일 번 순으로 이제 다시 경주를 펼쳐가고 있습니다. 선두 달리고 있는 건 오 번의 반혜진, 그리고 뒤쪽에 사 번의 조승민, 이어서 일 번의 최재원 선수 순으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습니다. 마지막 턴마크 오, 마지막 턴마크 오 번의 반혜진, 그리고 사 번의 조승민, 일 번 최재원 선수 순입니다. 오 번의 반혜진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했고 뒤쪽에 사 번 조승민, 이어서 일 번 최재원, 육 번의 한종석, 그리고 이 번의 김영민 선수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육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을 꼭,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